코로나십구 확진자가 잠깐이라도 들른 곳은 영업이 중단되고 방역을 하느라 며칠씩 문을 닫게 되는데요. 특히 소상공인들의 경우 피해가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대구시는 이러한 점포들에 최대 삼백만 원의 지원금을 지급합니다. 자세한 내용 대구시 민생경제과 심계원 소상공인 지원팀장 전화 연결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먼저 대구는 현재까지 확진자가 칠천 명을 넘어서면서 이들이 다녀간 점포 수도 상당할 텐데요. 이 지원금을 지급받는 대상이 모두 되나요?
네, 우선 시월 팔일 공고일 현재 사업자 등록을 필하고 사업장 소재지가 대구에 있는 소상공인 중에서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방문하거나 확진자가 운영하고 있는 점포가 지원 대상이 됩니다. 다만 이미 폐업한 경우나 확진자가 방문 또는 확진 후에 사업자 등록된 경우 보건소 방역자료 등 객관적 자료로 확인이 불가한 경우는 제외되게 되어 있습니다.
네, 확진자 방문으로 인해 얼마나 매출이 감소했는지 증빙 자료도 제출해야 합니까?
아닙니다. 확진자 방문 운영 점포의 경우는 매출 감소 여부와 관계없이 지원되기 때문에 확진자 방문 운영 점포 여부는 각 구군 보건소 방역 자료로 확인 후 지원하게 됩니다.
네, 그럼 한 점포당 받을 수 있는 지원금은 얼마나 되나요?
확진자 방문 운영 점포의 경우 지원 금액은 최대 삼백만 원이며 상반기 매출 감소로 기 백만 원을 지원받은 경우에는 차감하고 이백만 원이 추가 지원됩니다.
네, 지원 대상에 드는 소상공인이라면 어떻게 신청할 수 있는지 방법 좀 안내해 주시죠.
지원 신청은 십이일부터 이십팔일까지 온라인이나 오프라인으로 신청이 가능하며 온라인 신청은 대구시 또는 각 구군 홈페이지를 통해, 오프라인 신청의 경우는 십구일부터 각 구군 또는 행정복지센터를 통해 접수가 가능합니다. 다만 해당 구군마다 접수 장소가 다 다르고 온라인 접수와 현장 접수 일정도 차이가 있으니 공고문을 꼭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말씀해 주신 것처럼 해당 구군마다 접수 장소, 접수 일정이 다르니까요. 신청 전에 꼭 확인하셔야겠네요. 그런데 지난 사월에서 오월에 진행했던 소상공인 생존 자금을 아직 받지 못한 분들에 대해서도 다시 신청을 받고 있다고요?
아, 네네, 그렇습니다. 신청 대상은 사월 구일 최초 공고일 현재 사업자 등록이 되어 있고 업체 소재지가 대구 지역에 있는 매출 감소 피해 소상공인이 대상입니다. 지난 상반기에 미처 신청하지 못하신 분들도 이번 신청 기간에 신청하시면 검증 절차를 거쳐 사업체당 대표자에게 백만 원이 지급될 예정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소상공인분들 중 지원할 수 있는 대상에 대해서 언급해 주셨지만 조금 더 자세히 알려주시죠.
네, 이번에 신청 받는 거는 상반기에 신청하지 못한 분들을 대상으로 하기 때문에 시월 팔일 기준으로 폐업한 소상공인은 지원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또한 도박이나 향락 등 불건전 업종, 사행성 투기조장 업종 등은 지원 제외 대상에서, 지원 대상에서 제외되며 고용노동부 특수 형태 근로자나 프리랜서 등 정부 지원 사업과 사회적 거리두기 지원 업, 참여 업종, 특별 고용 지원 업종, 피해 농업인 등 지원 사업과 관련해서 이미 지원을 받은 소상공인들도 지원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이 점만 유의해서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네, 이번 지원금이 코로나십구로 피해를 본 소상공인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대구시 민생경제과 심계원 소상공인 지원팀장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